새벽 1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고통을 잊으려면 잠이 들어야 되는데 결국 잠들지 못하고서 문득 창밖을 바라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어났습니다. 창문을 열었고 밤 공기가 너무 시원하고 봄바람이 너무 좋습니다. 제 몸은 지금 봄바람에 실려서 날아가고 싶다고 말을 하고 있고, 제 마음은 아직은 안 된다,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 몸을 붙잡고 있습니다. 왜 붙잡을까? 무슨 이유가 더 남았을까? 생각해 봤는데 굳이 이유가 있어서도 아닌 것 같고 이유를 찾을 필요도 없는 것 같습니다. 문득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랫말이 떠올라요. 우리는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3월과도 이별을 했고 지금 이 순간과도 이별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저는 무엇이 아쉽고 무엇이 그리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고 싶었나 봅니다. 그래서 새벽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순간을 예측하지는 못했어요. 내일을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네 삶이지만 사고가 나고 투병 중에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치열하게 버텨냈고 불가능한 도전이었던 변호사 시험에도 도전을 했었고 지금은 보고 있으면 그저 종이 조각에 불과한 것처럼 느껴지는 이 변호사 자격증, 변호사가 되어야겠다고 처음으로 결심을 했을 때 그때 몸 상태가 정말 최악인 줄 알았는데 로스쿨 생활을 지나서 변호사 시험 수험 생활까지 수년을 투병 생활과 수험 생활을 병행을 했다 보니까 정말 지독하게 관리를 하고 마음을 다잡고 정신력으로 버텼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변호사 시험 3번 도전 끝에 정말 예측하지도 못할 만큼 바로 거동 자체가 <laughs> 무너졌습니다. 고통은 더 최악으로 악화되었고 그렇게 버틴 세월만 또 7년째네요. 지금은 7년 전으로만 돌아가도 그 상태만 돼도 <laughs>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결국 제가 부러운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7년 전 그때 당시에는 그 몸 상태가 최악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그 고통마저 그립습니다. 정말 건강한 친구들과는 아무래도 너무 다른 삶을 살아오면서 십수년 동안 정말 단 한 번도 원망도 하지 않았었고 왜 내가 이렇게 죽음의 고통을 견뎌야 되고 그 천신만고 끝에 변호사 자격증도 남들은 기적이라고 말했지만 기적이 아니었어요. 그건 정말 그 어떠한 표현으로도 담아낼 수 없을 만큼의 정말 피눈물로 <laughs> 피눈물로 견뎌낸 뭐라고 해야 될까? 인고의 결실이라고 해야 할까요?
수없이 쓰러졌고 로스쿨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병원을 오가던 길에서도 정말 수없이 많이 쓰러졌어요. 공부 시간도 턱없이 부족했다 보니까 모든 책들을, 그 두꺼운 법서들을 낱낱이 찢어서 몇 장씩 들고 다니면서 길을 걸으면서 암기를 하고 사례 분석을 하고 머릿속에서 갑을병정 그림을 그려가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고 그러다가 그때까지는 혼자서 거동은 가능했어요. 고통이 너무 극심하긴 했어도 지금처럼 거동이 무너지진 않았기 때문에, 다만 너무 혹사를 했기 때문에 길에서 너무 많이 쓰러졌죠. 쓰러질 때면 잠시 의식을 놓았다가 의식이 다시 돌아오면 흐릿해진 의식 너머로 길 가던 모든 <laughs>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에는 하늘을 바라보는 <laughs> 여유까지 생겼어요. 그만큼 많이 쓰러졌었기 때문에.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제가 지하철을 혼자서 탔던 게 7년 전이 마지막이었어요. 병원을 가려고 잠실역에서 환승을 하고는 했는데 제 기억에 저는 그 환승하는 그 길이 너무너무 길었습니다. 건강하신 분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길이었겠지만 환자였던 저에게는 그 길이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잠실역에서도 몇 번 쓰러졌던 기억이 있는데 정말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어디서든 쓰러지면 모든 분들이 너무나도 잘 도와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이름 모를 수많은 분들의 도움까지도 받아오면서 버텨냈던 세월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변호사가 되면 그 고마움까지도 나눔으로 갚고 싶었어요. 그럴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버텼어요. 그런데 <laughs> 정말 예측할 수도 없었을 만큼 저는 3번의 변호사 시험 도전 끝에 정말 최악의 상태로 간병인 이모님이 계시지 않으면 혼자서는 화장실도 못 갈 만큼 거동도 불가능했었어요. 지금은 길게 얘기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만 우여곡절 끝에 다시 약들로 꾸역꾸역 버티면서 거동이 거의 불가능한 날도 있고 조금은 가능할 때는 지팡이 짚고서라도 택시 타고서 병원 가는 길에 내리기도 하고 그렇게 걷기도 해보고 정말 고통 없이 잠들고 고통 없이 깨어나는 단 하루만 살아보고 싶어요. 그 하루의 느낌과 그 기억으로 또 얼마든지 버텨낼 수 있을 것만 같은데 사실 저도 너무너무 귀한 환우분들이 너무 고통받으시는 모습들을 볼 때면 종교도 없지만 제발 기적이 그분들에게 찾아가기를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를 해요. 얼마 전에 떠나 보내야만 했던 너무 사랑하는 나의 전우 정한이에게도 그 누구보다도 정말 기적이 찾아와 주기를 믿으면서 버텼고, 그런데 저 자신을 위해서는 딱히 기도한 적이 없어요. 저 자신에게 기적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제 몸 상태니까 결국 본인만 아는 아픔이죠. 네. 그렇다고 해서 절망에 빠져 있다는 뜻도 아닙니다. 다만 이성적으로 냉정히 생각해보면 정말 생사의 고비도 넘겨봤고 죽어가는 과정도 겪어봤고 몸이 어떤 상태까지 최악으로 될 수 있는지까지도 겪어봤기 때문에 다시 또 그런 상황이 언제든 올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저에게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한 순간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고 지금도 <laughs> 당장 운전해서 어디든 막 달려나가고 싶어요. 끝없이 달려서 바다로 가서 일출도 보고 싶고, 그런데 또 코로나 시대이다 보니까 어서 코로나가 끝나기만을, 안정되기만을 또 바라고 있어요. 그걸로 버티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독백이네요. 독백. 사실 코로나 전에 저는 스위스 디그니타스에 가려고 준비를 하기도 했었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암증의 고통과는 다르게 너무 낯설고 너무너무 낯선 고통의 삶을 살고 있는 저와 같은 환우들의 실상은 정말 곁에서 오랫동안 지켜보지 않으면 얼마나 처절한 일상을 버텨내고 있는지 공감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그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소송에서도 험난한 과정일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더 무력함을 느낀다는 것. 네, 당장이라도 일을 하고 싶은데 환우들 대변에서 그 한을 풀어드리고 싶은데 못하고 있어서 그것도 너무너무 무력하고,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지금?
그런데 바람은 너무 좋습니다. 잠들지 못하고 있지만 이렇게 새벽 일기를 쓰고 있는 이 순간이 또 굉장히 감사하게 느껴지고 있어요. 만일 다음에 영상 일기를 쓸 때 이 새벽 일기를 열어둘까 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아프고 너무너무너무너무 고통스러울 때면 저도 그랬고 또 저와 같은 환우분들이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말씀과 마음을 전해주셨어요. 힘내라는 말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본인처럼 너무 고통스럽게 하루를 견디는 또 다른 전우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최소한 두려움이 덜해진다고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또 언급을 했지만 먼저 떠나간 정한이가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정한이를 떠나보내고 저는 오열을 한 번도 하지 못했어요. 오열을 하면 물론 제 몸 상태가 버티지 못하는 이유도 있었지만 오열을 하면 그 오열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았어요. 견뎌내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정한이가 같이 버텨주어서 이 전쟁터에서 최소한 두려움은 사라졌었거든요. 그런데 고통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도 같이 나누었던 전우가 떠나고 나니까 두려움이 밀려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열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두려움이 밀려오면 더는 정말 저 바람을 타고서 날아가고 싶어하는 이 몸을 붙잡을 자신이 없었거든요.
너무 그리운 밤입니다. 어쨌든 또 문득 우연히 제 새벽 일기를 듣게 되시는 환우분이 계시면 혼자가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고통스럽게 밤을 지새우고 그만 멈추고 싶은 마음과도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비록 고통은 덜어드릴 수 없지만 최소한 그 두려움만큼은 조금 덜어드리고 싶은 마음도 함께 담아봅니다. 저는 비록 잠들지 못하고 있지만, 아니, 봄밤이랑 데이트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 낫겠네요. 제 몫까지 여러분은 아주 아주 편안하고 아픔 없는 그런 행복한 <laughs> 잠 속에서 깨지 않고서 내일 아침 감사한 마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벽 일기까지도 들어주신 분이 계시면 감사하는 마음도 전해드려 볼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